오늘은 오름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따라비 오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침 지인이 서울에서 제주로 도착한 때라 함께 산책했습니다. 주차는 조랑말 박물관에 하고 길 건너 맞은편 입구로 이동합니다. 코스는 쫄븐 갑마장길에서 큰 사슴이 오름 부분을 뺐습니다. 초반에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이 쫄븐 갑마장길은 따라비오름 직전까지는 길이 비교적 평탄하고 경사가 적습니다. 따라비오름 주차장에서 출발하면 따라비오름까지 금방 올라갈 수 있는데요. 코스가 너무 짧게 느껴져서 조랑말 박물관에서 출발하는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이날은 오랜만에 만난 두 분이 대화를 할 수 있도록 저는 촬영에만 집중했습니다. 차가 다닐 만큼 넓은 비포장도로와 만나시면 오른쪽으로 가세요. 작은 편백나무 숲을 지나면 따라비 오름이 시작됩니다.
이런 펜스가 있는 경우에는 사이로 지나가시면 됩니다. 좀 불편하긴 하죠. 쫄븐갑마장길은 따라비오름과 큰사슴이오름을 잇는 10km 코스입니다. 오늘은 큰사슴이오름은 건너뛰었지만 너무 아름다운 억새를 실컷 구경을 했고요. 시야가 넓게 펼쳐지는 따라비오름 풍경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여러 종류의 숲길이 평탄하게 이어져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